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잡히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이제 기도하실 때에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의 종들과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그때 이제 흥분을 이기지 못했던 베드로가 칼을 들어서 그 말구의 귀를 툭 잘랐습니다. 예, 성도님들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그 땅에 떨어진 귀를 들어다가 말구의 귀에 붙여주셨어요. 그리고 혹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예, 검으로 사는 검으로 망한다는 건 베드로에게 하셨고요. 성경에는 없어요. 뭐라고 그랬을까요? 예, Happy New Year라고 얘기했대요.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합시다. Happy New Year. 예, 예. 아, 제가 뭐 이제 시즌, 시즌이 안 맞기는 하지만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부활주일에 우리에게 좀 새로운 귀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소리가 들려요. 많은 소리가 들리지만 정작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는 듣지 못하고 안 들어도 될 소리를 듣는 것 같고 또 그런 소리 소리 마음이 많이 흔들리는 것들을 봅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 아침에 정말 주님께서 이 부활에 관한 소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성경을 통해서 꼼꼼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그 탄생 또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내용들을 보면 보통 이제 영어권에서는 Merry Christmas 그리고 Happy Easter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정말 예수님 탄생은 즐거운 날이고 부활은 우리 정말 그 행복을 주는 그런 날인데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님의 탄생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는 조금 우리가 느낀 느낌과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 태어났을 때 예루살렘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곳에는 피비린내 나는 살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는 헤롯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크리스마스 그럼 되게 즐거운 거로 생각하지만 성경이 묘사하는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얘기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부활에 관한 내용들을 보면 Happy Easter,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소식을 듣고 영화들을 보면 여인들이 뛰어가고 제자들한테 얘기하고 할렐루야 찬양한 것 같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을 보는 것처럼 어, 그 당시 사람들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성경을 보면 여인들이 무덤에 갔습니다. 무덤은 비어 있었고요. 무덤 안에 흰옷을 입은 한 천사가, 청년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 사람을 천사라고 얘기해요. 여인들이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어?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어, 너는 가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전에 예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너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여인들이 그 말을 듣고 우리가 생각하는 반응은 뭐예요? 할렐루야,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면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성경 보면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여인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듣던 여인들이 막 기뻐 뛸 것 같은데 기뻐 뛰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서워했다, 두려워했다, frightened라고 돼 있어요. 왜 그랬을까라고 하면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는 지금 우리들에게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 살았던 유대인들에게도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되게 낯선 개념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은 있었어요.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언제 일어나느냐? 세상의 마지막 날에 죽은 자가 다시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었고, 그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았던 삶에 대한 또 보상으로 죄를 졌으면 벌받고 그리고 하나님 율법을 잘 지켜서 보상받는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고, 그리고 제자들도 그런 이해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활에 관한 소식을 들었을 때 이 제자들이 이해를 하지 못했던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가 되는 엠마오로 하는 마을로 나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날이 어떤 날이냐? 예수님의 부활을 여인들이 본 날이에요. 그리고 여인들이 그 얘기를 제자들에게 했고, 그리고 그 중에 베드로가 무덤에 가서 무덤에 비어있다는 사실, 예수님의 시신이 거기 없다는 사실 발견한 그날에 그것을 다 보고 경험했던 이 두 제자, 글로바라고 하는 제자와 이름 없는 또 다른 한 제자가 그것을 다 목격하고도 어디로 갔나요? 엠마오로 갔어요. 자기 고향으로 갔습니다. 아, 생각에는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리고 베드로에 대한 얘기를 들었으면 여인들이 말했던 것처럼 갈릴리로 가야 되잖아요. 거기서 부활하신 주님이 기다린다고 하니까 갈릴리로 가야 될 텐데 왜 이 사람들은 갈릴리로 안 갔을까? 믿을 수가 없어서 그랬어요. 성도님들은 믿음이 좋아서 <laughs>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당시 모든 사람이 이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성경이 특별히 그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방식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먼저는 성경이 예수님의 부활을 얘기하는 방식을 좀 살펴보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또 그 부활에 관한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를 이에 부활절 아침에 좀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보시면 부활의 목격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자, 오늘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한 사람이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네, 뭐 이제 이 여자들 이름이 나오죠. 마리아, 마리아 또 살로메라고 나오는데 여성들이에요. 여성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그 당시 어떤 소문이 돌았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신을 훔쳤다라는 그런 소문이 돌았었어요.
그 지금 우리나라가 그, 그 이제 대통령 취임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내일 이제, 이제 뭐 이제 지금 이제 뭐 국무총리나 각 장관 임명 때문에 좀 이슈가 좀 되고 있지 않나요? 근데 갑자기 에, 우리 장준하 장로께서 그 마이크를 딱 들고서 국회 앞에서 그러는 거예요. 이번에 그 문제가 되는 장관들, 국무총리들 다 사퇴하기로 했다고. 그리고 앞으로 장관은, 국무총리는 박광진 씨가 될 거라고 한번 얘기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사람들이 그 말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안 믿어요. 근데 만약에 윤석열 당선인이 우리 박광진 씨가 국무총리가 될 후보입니다라고 얘기하면 사람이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그거는 믿겠죠. 자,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당시에 일 세기의 유대 사회는 어땠느냐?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은 안 그런데 그때는 여성들의 증언은 증언으로서의 가치가 없었어요. 그때는 굉장히 가부장적인 사회였었고, 지금도 이슬람 지역 같은 경우는 여성들의 증언은 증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남편이 자기 아내가 마음에 안 들면 간음했다 그러면 그냥 간음한 거예요. 집에서 쫓겨나는, 뭐 명예살인도 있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사이였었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소문을 염두에 뒀다면 제가 볼 때는 마가가 이것을 기록할 때에 여인들보다는 아리마대 요셉은 좀 유명한 사람이었거든요. 니고데모는 유명한 사람이었거든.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는 게 훨씬 더 남들에게 좀 타당해 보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왜 성경은 그럴싸하게 보이는 남성들이나 유력한 사람들이 아니라 여성들로, 여성들로 예수님을 보러 가는 얘기를 시작했을까? 그것은 직접 그들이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만들어낼 이야기였다고 한다면 남성들로 하는 게 훨씬 맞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것이냐면 마태, 마가, 누가요, 심지어 로마서나 바울서신을 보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무덤이 비어있다라는 사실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당시 어떤 소문이 있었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몰래 가서 시신을 훔쳤다. 그런데요, 한번 이스라엘을 가보시면 거기 예수님의 무덤이라고 알려진 곳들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디냐? 굴이에요. 그 굴을 뭘로 막았다면 돌로 막았대요. 굴이 높이가 대략 팔십 센티미터, 폭이 최소한 칠십, 팔십은 돼요. 그럼 그런 곳을 막을 돌이면 무게가 상당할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아마 쌀 한 가마니 무게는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곳을, 게다가 그 앞에 로마 군사들이 있는데 무슨 뭐 포포, 프로포폴을 먹고서 뭐 이렇게 쓰러져 자는 것도 아니고, 지금 여, 그 여인들이 돌을 옮기는 것도 신기하고 옮기려면 끙끙 소리가 나지 않을까요? 돌이 움직이는 드르륵 들어가는 소리가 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여인들이 돌을 옮겼다? 또 하나 어, 신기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모든 제자들이 도망갔어요. 심지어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모른다고 얘기하고 저주까지 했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셨던 그 장소를 모든 제자들이 안 갔습니다. 몇 명밖에 안 갔어요. 무서워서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로마 군대가 앞을 지키고 있는데 예수님 시체를 훔치러 간다? 난센스, 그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또 한 가지 어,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유대인들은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전 이제 유럽에서 살다 보면은 여행 들어가잖아요. 이게 제가 이제 여행 간 글래스턴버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면 아도대왕의 무덤이 있더라고요. 저는 아도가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것들도 있고, 또 뭐 아론의 쌍난 지팡이 거기 있고요. 또 이제 캠브리지에 가면은 뉴턴의 사과나무란 데도 있고, 그 사과나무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뭔가를 기념을 해요. 근데 그거는 그 당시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태에 보면 어떤 말이 있냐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의 비석을 꾸미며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스승이나 위대한 사람에 대한 무덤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에이디 사백 년까지 예수님의 무덤에 대해서 사람들이 만들었다거나 추모했다거나 기념했다는 내용들이 없어요. 에이디 삼백구십오 년에 데오도시우스가 기독교를 공인한 이후에 로마의 백부장이, 신앙이 좋았던 백부장이 예루살렘을 이제 소위 왔다가 그곳에서 어느 날 환상을 봐서 예수님께서 이곳이 내 무덤이었다라고 얘기해서 판 곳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 다른 분이 환상을 봤어요. 신기하기는 해요. 예수님이 여러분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러분이 환상을 봐서 이스라엘에 가면 예수님 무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만약에 나의 가족이 내가 존경하는 사람의 무덤이 어디 있다 그러면 그것이 계속해서 나의 자녀에게 또 이렇게 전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전수가 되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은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지금도 그냥 여기가 가장 근사하다라고 하는 주장은 있지만 그건 왜 그럴까요? 제자들에게 무덤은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거기 계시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제자들의 삶이 바뀌어요. 우리는 그날을 안식 후 첫날이라고 얘기해요. 얼마 전까지 두려워서 벌벌 떨고 숨었던 사람들이 그 어느 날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점으로 해서 밖에 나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자기의 목숨을 기꺼이 내놓기까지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날조된 이야기로 자기 목숨 내놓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자기의 목숨까지 내놓으면서 그랬던 이유는 뭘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예수님 부활을 목격했다는 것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이것이 복음서가 진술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팔 절에 여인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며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이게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성경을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읽다 보면 네 개의 주요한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가 뭐냐면 부르심이에요. 두 번째는 실패입니다. 세 번째는 회복이고 네 번째는 사명이에요. 이 부르심과 실패와 회복과 사명이라는 이 구조가 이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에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제자들의 실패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회복시켜 주셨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사명자가 되는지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마가복음을 읽다 보면 마가복음에 저는 이제 성경 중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에 분량으로 마가가 제일 작아요. 마가가 제일 작은데 좀 굉장히 파워풀하다고 봐요. 분량은 작지만 아주 핵심적인 사건을 마치 광고처럼 팍팍팍 굉장히 극적으로 우리에게 묘사를 해주고 있어요. 시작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어, 그 시작이다. 어? 이렇게 딱 이렇게 선포를 하고 시작하고, 다른 것은 뭐 막 족보도 얘기하고 설명하는데 마가복음은 안 그래요. 그냥 바로 결론부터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마가가 그 이야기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은 뭐냐? 마가복음 읽다 보면 제자들은 늘 실패자로 묘사가 돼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곧 실패하고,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능력을 주셨지만 또 실패하고, 설교를 들었지만 또 오해하는 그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시고 비, 귀신을 쫓는 은사를 주셔서 둘씩 짝져서 전도여행 가면서 경험하고 와요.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에, 간질거리는 아이가 왔을 때 그 아이를 또 못 고쳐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을 계속해서 읽다 보면 제자들은 계속 주님 말씀을 오해하고 오해하고 실망시키고 실망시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요. 오늘 이 여인도 어때, 어땠느냐? 성경에서 보면 여인은 계속해서 예수님 근처에 있고 예수님을 섬기려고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 묘사하는 여인과 제자는 뭐냐? 실패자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본문을 이해하는 키워드는 십육 장 칠 절인데요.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라 하는지라. 자, 지금 천사가 여인들에게, 지금 제자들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한다고 그러죠? 갈릴리로 간다라고 해요. 갈릴리로. 근데 어떤 곳이냐? 이미 전에 말씀하셨던 곳이에요. 전에 말씀하신. 그리고 그곳에서 너희를 만날 것이다. 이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에 있는 내용과 좀 연결되어야 되는데요. 십사 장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들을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면서 수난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당신께서 돌아가실 것을 미리 말씀하셨고, 그리고 갈릴리에서 부활 이후에 그들을 다시 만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실패할 것을 미리 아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처럼 흩어진 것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마가복음에 보면요, 갈릴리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고요. 갈릴리에서 제자를 부르셨고 또 갈릴리에서 수많은 이적들을 행했습니다. 오병이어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그 갈릴리에서 제자들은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뭐냐면 베드로를 볼까요? 베드로가 갈릴리에서 소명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 실패한 베드로 예수님께서 어디서 만나셨나요? 갈릴리 바닷가에서 만나셨어요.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봤을 때 예수님께서 뭐하고 있었나요? 숯불에 떡과 생선을 굽고 있었잖아요. 그 숯불에서는 어떤 숯불인가요? 대제사장 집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숯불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그러고 두 번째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그래요. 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반복된 이야기가. 그리고 이런 얘기를 통해서 지금 갈릴리는 어떤 장소냐? 적어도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는 추억의 장소예요. 어떤 추억의 장소일까요? 자기가 부름받은 추억의 장소입니다. 제가 수유중앙교회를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제가 여기서 신앙생활을 했어요. 제가 여기서 저희 아내 만나서 결혼도 하고 우리 아이 여기서 세례도 받고 또 이곳에서 제가 기도하면서 은혜도 받았습니다. 저에게도 이 수유중앙교회에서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아, 요 건너편에 이 층 거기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곳에서 기도하면서 또 은사체험도 하고 막 그랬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 추억, 첫사랑에 대한 추억과 같은 곳입니다. 제자들의 갈릴리는 어떤 곳이냐? 그런 곳이라고 하는 겁니다. 갈릴리는 어떤 곳이냐? 그들이 처음 예수님을 만난 곳이고 은혜를 체험한 곳입니다. 주님께서 실패한 그들을 다시 갈릴리로 부르셨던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첫사랑을 회복시키기 위했던 거예요. 그들의 부르심을 기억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가는 이 마가복음에서 제자들을 실패자로 묘사하면서 그와 유사한 상황에 있는 독자들을 일깨우자 했습니다. 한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좌절 속에 허덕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그리고 마가는 그런 우리들에게 천사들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다시 갈릴리로 가라 하셨던 것처럼 다시 갈릴리로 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계속된 실패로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다시 갈릴리로 가라 하심으로써 아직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남겨주셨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는 어떤 장소인가요? 그곳은 소명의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이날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부르심을 재확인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을 재확인, 여러분 우리가 왜 결안을 하나요? 이게 알이 깨져서 생명이 나오는 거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 무엇보다도 많이 해야 되는 게 뭔가, 저는 사명 선언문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년에는 정말 내가 부활절을 기점으로 어떤 삶을 살겠다. 앞으로 나의 남은 인생, 우리 가정 이런 삶을 살겠다. 이걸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부활을 지키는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이 듭니다. 갈릴리는요, 회복의 장소입니다. 우리가 왜 갈릴리로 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야 될 의무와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의 갈릴리가 어딜까요? 오늘의 갈릴리가 어딜까요? 바로 이 예배의 자리가 갈릴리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장소로 가야 됩니다. 이곳은 어떤 곳이냐? 부르심과 실패와 회복과 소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곳에 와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지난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렸던 그런 나의 삶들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만 해요. 그러면 찬송 불러볼까요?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주께로 나가며 힘주시고 내 추함을 쉬고 내 추함을 다시 써주시네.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는 약해요. 마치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고 돼지가 그 누웠던 자리에 다시 눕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버리고 결심했던 것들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다양한 인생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주님께서 상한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고 그 꺼져가는 심, 어? 갈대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지금 불러주신 거예요. 오늘 이곳이 갈릴리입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교회라는 말이면 이게 에클레시아예요. 에클레시아라는 게 에크가 어디로부터란 뜻이고 클레시아가 칼레오란 말인데 to be called. 그러니까 교회란 뭐냐? 부름받은 공동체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로 부름받았습니까? 예배로 부름받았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 자리에 나가야만 합니다. 전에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너희가 부활하신 주님을 볼 것이다. 여러분, 예배 자리에서 부활하신 주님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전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신 그분 앞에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내어놓읍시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은혜를 한번 체험해 봅시다. 전에 말씀하신 대로 갈릴리로 가라. 전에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를 볼 것이다. 여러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회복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나왔습니까? 제가 이천십칠 년에 러시아에서 코스타라는 유학생 집회가 있어요. 근데 이제 한국인 유학생들 모임이 있었고, 어, 그 해에는 러시아 학생들도 데리고 왔었어요. 근데 러시아 학생들이 이제 모여서 한 이백여 명이 집회를 하는데, 이제 강사들이 한국어 가정, 러시아 가정을 같이 가요. 가서 이제 제가 러시아는 못하니까 한국말로 하면 통역을 두는데, 제가 시작할 때 딱 그랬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십니다. 그랬는데 이 친구들이 펑펑 우는 거예요. 펑펑. 와, 전 제가 정말 엄청 능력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친구들이 그곳에 오기 위해서 천이백 킬로미터를 기차를 타고 왔어요. 서른여섯 시간 동안. 그 얼마나 사모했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 여러분 사용하신다 그 말 한마디로 그냥 뒤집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마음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서른여섯 시간을 그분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달려왔던 그런 사람들의 심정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어떤 마음 가지고 나왔습니까? 다시 갈릴리로 가라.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곳에서 주님을 만날 것이라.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예배에 대한 열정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이곳이 빠지면 이 부활주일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여러분 정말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의 영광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를 보면요, 이사야 선지자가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해도 해도 안 돼. 시대가 악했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 일, 이, 삼, 사, 오 장을 보면 그 시대 악행이 나와요. 그래서 이사야가 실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봐요. 그럼 그의 삶이 사명자로 바뀌어요. 주여 나를 보내소서. 오늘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갈릴리가 제자들에게 사명의 장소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들에게 사명의 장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우리가 드린 이 부활주일이 우리의 실패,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좌절의 꼭지점이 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한때 열정으로 시작됐지만 매너리즘에 빠져서 그냥 그냥 살아가는 우리들, 또 좌절에 빠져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다시 갈릴리로 가라고. 예배 자리에 나오라고. 여러분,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서 결코 어둠이 생명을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넘어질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는데 넘어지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게 부끄러운 거지. 여러분, 다시 시작하는 힘을 여러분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다시. 저는 제가 만약에 예수님이었다면 저는 베드로에게 물어봤을 것 같아요. 너 왜 그랬니? 야, 너는 아니잖아. 그 내가 너를 얼마나 아꼈는데. 근데 주님께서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너 나 사랑하니? 여러분, 우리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고 너 나 사랑하냐고 물으시는 그분의 음성 듣는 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실패와 좌절의 삶을 궤적을 살아왔던 우리들에게 새로운 도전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잠깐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시간 기도합시다. 오늘 예배 가운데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내가 지금까지 넘어섰지만 다시는 넘어지지 않고 살아가겠다고, 일어서겠다고, 승리한 삶을 살 수 있겠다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합시다. 혹시 아직까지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을 나의 구주로 내가 영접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아니면 주님을 만났지만 주님을 계속해서 실망시켜드렸던 삶을 사는 성도들 계십니까? 그 실망 때문에 좌절하고 나약한 성도들 계십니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만날 것이라는 그 주님 음성을 들으면서 오늘 이곳에서 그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